주말 고양 호수공원에서는 말과 함께하는 승마축제가 열렸습니다. 도심 한복판에서의 다양한 말 체험, 그 현장 황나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음악에 맞춰 사뿐사뿐 걷는 말, 마치 구름 위를 걷는 듯합니다. 국가대표 선수들이 펼치는 마장마술에 관중들의 박수갈채가 쏟아집니다. 이처럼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는 말들은 승마장이 아닌 도심 속 호수공원에서 관중들을 맞이했습니다. 승마 스포츠의 활성화를 위해 대중들에게 다가간 것입니다.
내가 어디 가지도 않고 이런 걸 못 봤다가 이제 말 타는 걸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.
아이는 자신과 키가 비슷한 말에 조심스레 인사를 건넵니다.
아, 조그만 말이요. 너무 귀여워요. 이거 하나, 한 마리 집에 갖고 갔으면 좋겠어요.
한 아주머니는 말타기 체험을 통해 잠시 일상 탈출도 꿈꿉니다.
더 배워가지고 몽골로 가서 신나게 한번 달리고 싶어요. <laughs>
한쪽에선 장애물 경기도 열렸습니다. 주어진 시간 안에 빠르고 정확하게 장애물을 넘는 경기로 보는 이들의 긴장감을 높였습니다. 경기도엔 전국에서 가장 많은 승마장이 있고 수도권 이천오백만 명의 잠재적인 승마 인구가 있어 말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한 좋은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.
말 산업은 단순한 스포츠 레저만이 아니라 말을 이용한 농가 축산의 소득 증대, 또 말 산업을 통한 치료와 여러 가지 관광 산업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이번 축제가 승마 운동이 대중들에게 한 걸음 친숙하게 다가가는 계기가 됐습니다. 경기지티비 황나리입니다.